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코인대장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요 골렘, 자, 요 종목에 대해서 바로 좀 분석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자, 골렘 코인 지금 현재 한 일 점 칠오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정도의 이렇게 강력한 좀 상승세를 어, 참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이 골렘 코인 같은 경우는 제 채널인 요 코인 타이밍에서 여러분에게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어, 지금 <laughs> 잠깐 좀 광고가 나오고 있는데, 지금 제가 골렘 코인을 여러분에게 오월 오일에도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고, 자, 그리고 그 전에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을 때는 어디였다 여러분들? 대략적으로 요 날짜 어, 사월 이십구일에 말씀을 드리면서 이 당시에 가격이 정확히 칠백육십육 원에 했을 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자, 그랬던 종목이 지금 현재 보시면 팔백오십사 원까지 올라오면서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 제가 분명히 이전에 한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지금 이 구간에서 하나의 쌍바닥에 나왔다가 쌍바닥에 이 고점 라인을 돌파를 하고 있는, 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는 당연히 여기에서 또다시 다중바닥을 통해서 매물대를 확실하게 지금 쌓아놓고 그 다음에 가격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거기 때문에 사실상 이 구간 아래쪽으로는 더 이상 가격이 하락을 할 거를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죠. 게다가 이 구간에서 굉장히 크게 거래량 한번 터져 나오면서 앞에 있는 매물들을 꾸준하게 소화를 시켜주는 이런 모습을 봤을 때는, 자, 이 다음에 눌림목을 준다고 할지라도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당연히 또다시 상승이 나와주게 되면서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엘리어트 상승 삼파동이 여기에서 단기간에 좀 진행이 되는 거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항상 엘리어트 상승 삼파동이라는 게 여러분들 언제 나오는 거냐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냐면, 자, 이렇게 내려가고 있던 추세를 돌려 세우는 상승의 파동이 나오면서 형성이 되거나 박스권의 움직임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왔을 때 엘리어트 상승 삼파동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이 구간을 보시게 되면 내려가고 있었던 이 파동을 돌려 세우고 지금 새롭게 우상향으로 만들어주는 파동이기 때문에 엘리어트 상승 삼파동이 나올 수 있을 만한 그러한 조건이 나와주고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 다음에 상승 삼파동까지 모두 다 나온다라고 우리가 가정을 했을 때 당연히 이 앞에는 전고점이 돌파가 될 수가 있는 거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저는 최근에 들어왔던 이런 거래량들을 봤을 때는요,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이 더 나올 수 있다라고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요. 자, 골렘코인 같은 경우는 우리가 크게 이렇게 차트를 보면은 주봉으로 봅시다. 자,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이미 이천 여기 이십일 년도 이천이십이 년도에 나왔었던 이 코로나 시절 때 매물을 모두 다 지금 돌파를 했단 말이야. 모두 다 소화를 시켰어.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이렇게 하락 눌림목을 주는데, 자, 지금 보시게 되면 하락 눌림목을 주고 있을 때 거래량이 많이 나왔습니까? 안 나왔단 말이에요. 상승이 나왔을 때 굉장히 큰 거래량과 여기 앞에 있는 매물대를 모두 다 소화를 시켰지만, 지금 이 다음에 하락이 나왔을 때는요, 이렇게 거래량이 안 나오고 있다라는 거는 세력들의 물량을 매도를 안 했다는 뜻이잖아요. 여러분들 다 아시지 않습니까? 코로나 시절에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자, 저점에서 이렇게 물량을 매집을 했던 양은요 얼마 안 돼요. 근데 고점까지 끌어올리면서 여기서 헤드앤숄더 만들고, 그러면서 고점에서 이제 세력들의 물량을 다 털고 나갈 때는요 어마무시한 거래량이 터져 나와요. 이 정도의 거래량은 터져 나와야 이게 세력들이 물량을 매도한 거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건데, 지금 보시게 되면 이 구간에서 지금 물량을 매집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락이 나올 때는 거래량이 오히려 죽는다. 그러면 여기서 세력들이 매도를 하는 흔적을 우리가 어디에서 찾아를, 찾아볼 수가 있냐 이 소린 거죠. 그리고 아까 제가 여러분들께 영상 초반에 말씀을 드렸지만 엘리어트 파동이라는 게 여러분들 어디서 나온다고 했어요? 어, 이렇게 하락 추세를 돌파하는 모습과 박스권의 움직임을 돌파를 했을 때 엘리어트 상승 파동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이 구간에 여러분들 유심히 보시게 되면 박스권이 나왔던 이 흐름을 딱 돌파를 하면서 지금 상승 파동이 나오고 있는 거라서, 자, 주봉으로 봤을 때는 정말 큰 흐름의 엘리어트 일 파동, 그 다음에 엘리어트 이 파동으로 가려고 하고 있는 이런 지금 하나의 과정 속에 있는 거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한다면, 당연히 지금 이 앞에서 여러분들 뭐 이렇게 잔파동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모습에 있어서 일일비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당연히 우리가 이, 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매수 타점을 잡아놓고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셔라 하셔야 여러분들 어떻게 할 수 있는 거다? 이 다음에 또다시 한번 주봉상에서 엘리어트 이 파동이 나올 때 천육백 원, 천팔백 원까지 갈 수 있는 이러한 상승분을 우리가 먹을 수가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골렘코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뭘 해야 돼? 어디에서 내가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겠구나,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알고 계셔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골렘 매매 전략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온 겁니다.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매매 전략 자료가 어떤 거냐면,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 다음에 매수가를 어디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 건지, 그리고 매수한 다음에 여러분들 뭐 하셔야 돼요? 매도하셔야 되겠죠. 그럼 이랬을 때 목표가는 내가 어디로 잡아야 되는 건지 상세하게 적어놓은 게 바로 전략 자료예요. 그래서 내가 지금 골렘을 어떻게 이끌어 나가야 될지 모르겠어 하는 분들, 요 전략 자료 잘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정말 크게 도움이 될 거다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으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전략 자료 좀 잘 받아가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를 꼭 진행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칠구공일 삼육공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골렘, 자, 골렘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골렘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전략자료 다 여러분들께 문자 전송시켜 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골렘 이 전략자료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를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골렘 매매 전략 자료는 요 정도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요즘 코인 시장 되게 변동성이 커서 어렵다고들 얘기를 해요. 자, 이런 시장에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대처를 해 나가셔야 정말 크게 수익을 볼 수가 있는지 중요한 거 하나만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할 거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여러분들께서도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요즘 코인 시장이 계속해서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는 이런 시장이 펼쳐지고 있어요. 자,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는 이런 시장에서는요, 사실 우리가 이런 세력들의 수급을 파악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왔다 갔다 하셔야지만 어, 단기간에 크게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거든요.
특히나 우리가 지금 매매를 하고 있는 이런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는 사실상 거의 뭐 세력들의 수급이나 세력들의 의도에 의해서 자, 이렇게 가격에 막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파악을 안 하고 내가 매매를 한다? 여러분들 사실 수익 보기가 너무나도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 하루 종일 이 코인 시장 쳐다보고 있는 거 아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수급을 파악을 하는 거에 있어서 사실 어렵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저는 하루 종일 영상 촬영하면서 이렇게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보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함으로써 자, 제 채널에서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 적어도 도움 하나라도 여러분들 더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아침마다 이렇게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종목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제가 또 아침 일찍부터 이렇게 급등이라고 문자를 받아가지고 제가 파워렛츠라는 종목, 자, 사백오십삼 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를 하셔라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럼 제가 파워렛츠라는 종목을 어떻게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었느냐? 자, 이 구간이에요. 자, 여기 보시면은 아침에 이렇게 내려가고 있었던 하락 추세가 돌려 세워지는 이런 움직임이 나왔었고요. 자, 그런 다음에 눌림목을 주었다가 또다시 한번 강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어떻게 됐다? 아홉 시에 요 앞에 있는 전고점을 돌파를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서 딱 눌림목을 주니까 제가 바로 여러분들께 요 아홉 시 이 분부터 시작을 해서 사백오십삼 원에서는 여러분들 이 아래쪽으로는 그냥 물량 담아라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사백오십삼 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해라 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그래서 제 말 듣고 여기에서 이렇게 매수하셨던 분들 오늘 하루 또 하루 종일 상승이 나와주게 되면서 거의 한 칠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다 가져가셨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이렇게 세력들의 수급과 의도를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셔야 단기간에 크게 수익을 내실 수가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럼 여러분들 중에서도 아, 나도 이렇게 아침마다 꾸준하게 코인 종목 잘 받아가서 정말 단기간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한번 좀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자, 그런 분들께서는요, 어, 방법 간단해요. 자, 이거 제 개인 전화번호인데 공일공 칠구공일 삼육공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급등 급등이라고 딱 아침마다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매일 아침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여러분에게 단타 종목 찾아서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이렇게 단타 종목 여러분들 아침마다 많이들 좀 받아가셔서요, 정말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은 요 정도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저는 물론 이렇게 단타 종목으로 이렇게 수익을 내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요즘 같은 코인 불장에 한 종목에 우리가 비중 실어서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예전에 어, 미리미리 매수를 하실 수 있는 이런 종목들을 찾아서 굉장히 크게 수익을 올려드렸던 적이 있어요. 이분은 뭐 수익금이 적어서 굉장히 좀 아쉬운 어, 그런 매매이긴 했지만, 자, 이분이 아니더라도 다른 분들의 수익 인증을 보시게 되면, 자, 백칠십 퍼센트나 수익이 나오면서 거의 뭐 칠천만 원 정도를 벌어가신 분들도 계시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크게 수익이 나오면서 육백만 원 정도의 수익을 다 올리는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이들 계십니다. 자, 그래서 제가 제 채널을 꾸준하게 시청해주시는 분들께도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크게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종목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하고, 자, 그래서 제가 찾아온 종목이 바로 요겁니다. 자, 보시면 이제 코로나 시절 때 굉장히 크게 한번 급등이 나왔었다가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하락이 나왔죠. 그런 다음에 얼마 전에 강한 거래량이 들어와주면서 앞에는 매물대를 소화를 시켰기 때문에 이 다음에 슈팅이 나왔을 때는 이거 아무리 못해도 여러분들 몇 퍼센트나 나온다? 삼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 파동이 나올 수 있는 이러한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세력들이 매집을 해놓고 딱 출발하기 전에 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지금부터 이 물량을 매집을 해나가셔야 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는데, 그러면 나도 이 종목이 무엇인지 좀, 어, 받아가서 단기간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를 꼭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이거 제 개인적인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칠구공일 삼육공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시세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종목 제가 찾아놓은 거 다 문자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크게 슈팅이 나오기 전에 빨리 여러분들 좀 매수를 하셔서 정말 여러분들께서도 크게 수익 먹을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과 이렇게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